여러분 안녕하세요. 야스민입니다. 오늘은 제가 수업할 때 입는 벨리댄스 연습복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그동안 가장 많이 온 질문이 선생님 연습복 어디에서 구입하셨어요? 이거였거든요. 벨리댄스 경력 십칠 년 차이지만 뭐 지금까지 단골처럼 이용하는 샵이 있었던 것도 아니었고 외국 갈 때마다 연습복을 구입하거나 아니면 그냥 일상복에서 응용해서 입거나 또 필요하면은 중국 사이트에서 저렴한 것을 구입해서 입곤 했습니다. 이렇게 오랜 시간 여기저기 떠돌아다니며 정착하지 못하고 유목민으로 살아가다가요. 드디어 저만의 브랜드를 런칭하게 되었습니다. 사실 꽤 오래전부터 계획했던 거지만 너무 바쁘기도 했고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막막했거든요. 지금 동대문에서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 손예리 선생님의 도움으로요. 함께 브랜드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저 혼자서는 절대 못했을 거예요. 춤출 때 더 예쁘고 자꾸만 사진 찍고 싶은 그런 옷. 한번 구경해 보실까요?